요즘은 60대 평균 연금 잔액이 2억이래요. 카페 구석에서 커피를 마시던 김영호 씨가 신문을 보다 중얼거립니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친구 박 씨가 고개를 갸웃합니다. 2억? 웃기지 마. 내 통장은 아직도 1,000만 원대야. 둘의 대화는 잠시 침묵으로 이어집니다. 사람들은 통계 속 숫자를 보고 안심하거나 반대로 불안해하죠. 하지만 그 숫자 정말 믿어도 될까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평균 2억이라는 화려한 숫자 뒤에 숨은 진짜 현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노후의 착시. 세 명의 60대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노후가 왜 늘 통계보다 빠듯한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퇴직 후 2억을 받았지만 남은 건 5천만 원뿐인 이남수 씨. 서울에서 35년을 근무한 이 씨는 정년퇴직과 함께 퇴직금 2억 원을 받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부러워했죠. 야, 이제 노후 걱정 없겠다. 하지만 불과 1년 만에 그 돈의 대부분이 사라졌습니다. 먼저 자녀 결혼 자금으로 8천만 원, 그 다음엔 전세 보증금 보태주느라 5천만 원, 부모님 요양비와 병원비로 3천만 원, 남은 건 통장에 5천만 원 남짓이었습니다. 그때는 내 통장이 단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필요한 건 내 노후를 위한 돈이었어요. 이 씨는 후회했습니다. 자식은 잘 됐지만 정작 본인은 매달 연금 80만 원에 의지하는 삶. 통계상으로는 2억 있는 60대였지만 실제로는 생활비가 부족한 은퇴자였습니다. 이 씨는 말합니다. 2억이 많아 보이지만 그건 숫자일 뿐이에요. 진짜 문제는 그 돈이 내 것이냐 아니냐예요. 두 번째 이야기, 남편과 같은 직장에 다녔지만 연금은 절반인 이정자 씨. 이 씨는 30대 초반에 결혼해 직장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태어나며 경력 단절이 생겼죠. 육아와 시부모님 간병으로 몇 년씩 쉬었고 그 결과 연금 납입 기간이 짧았습니다. 남편은 연금이 200만 원 넘게 나오는데 나는 80만 원이에요. 같은 세월을 살았는데도. 이정자 씨는 씁쓸하게 웃습니다. 자녀들 결혼식이 끝나고 나니 통장은 거의 비어 있었죠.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했지만 정작 자신을 위한 돈은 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내가 못한 게 아니라 그때는 내 노후를 챙기라는 말을 아무도 안 해줬어요. 그 말은 많은 여성 시니어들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통계는 평균만 보여주지만 그 안엔 경력 단절과 돌봄의 빈칸이 숨어 있습니다. 평균 2억이라는 숫자 뒤에는 노후를 온전히 준비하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의 조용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성실하게 저축했지만 부채에 묶인 오세준 씨. 오 씨는 40대부터 꾸준히 노후 자금을 모았습니다. 퇴직 전까지 연금저축과 적금으로 1억 5천만 원. 자신의 인생이 계획적이라고 자부했죠. 하지만 은퇴 직후 모든 계산이 틀어졌습니다. 대출이 문제였어요. 집값이 올라서 언젠간 갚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자가 너무 커졌어요. 월세 보증금 돌려주고 은행 이자 갚다 보니 통장은 다시 바닥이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통계에선 나도 2억 있는 60대에 속하겠죠. 근데 내 현실은 마이너스예요. 이처럼 통계의 평균은 현실과 다릅니다. 평균은 부자들의 수치가 끌어올린 결과이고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이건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사회구조와 시대의 흐름이 만든 불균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 평균이라는 숫자에 흔들립니다. 남들은 2억, 3억을 모았다는데 내 통장은 아직 1,000만 원대일 때 스스로를 부족하다 느끼죠. 하지만 중요한 건 비교가 아니라 기준입니다. 남의 돈이 아니라 내 삶의 속도로 준비하는 게 진짜 노후 계획의 시작입니다. 평균에 휘둘리면 불안만 커집니다. 누군가는 부모님 요양비를, 누군가는 자녀 결혼비를, 또 누군가는 대출 이자를 갚느라 모은 돈을 다 써버립니다. 이걸 모두 빼고 나면 실제로 노후를 위해 쓸 수 있는 돈은 절반도 안 됩니다. 그게 바로 평균의 착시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도 나는 아직 준비가 부족하다, 이 나이에 뭘 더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느끼시는 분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노후 준비는 언제 시작하느냐보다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큰 돈을 한 번에 모으는 사람보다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지키는 사람이 결국 더 안정적인 노후를 맞습니다. 이제부터 필요한 건 평균보다 많은 돈이 아니라 실제로 내 손에 남는 돈을 만드는 습관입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60대 가구의 절반 이상이 노후자금 1억도 채 갖고 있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행복하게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현실을 알고 거기에 맞게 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고 지출을 줄이고 연금과 생활비를 분리해 관리하는 것. 이게 진짜 노후의 핵심 기술입니다. 자, 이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지금 내 노후 자금이 평균에 맞춰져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내 현실에 맞춰져 있나요? 아마도 대부분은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다. 평균이 아니라 현실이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통계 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신문에 나온 숫자가 아니라 내 통장, 내 생활, 내 하루 속에서 진짜 노후는 만들어집니다. 퇴직금 2억을 받았지만 남은 건 5천만 원뿐인 사람, 같은 세월을 살았는데 연금이 절반인 사람, 그리고 대출에 묶여 현실이 마이너스인 사람. 통계 속 평균 2억이라는 숫자는 그저 착시였습니다. 현실은 훨씬 냉정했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할 일은 하나입니다. 평균에 속지 않고 현실에서 답을 찾는 것. 오늘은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려운 금융 지식 말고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노후 전략 5가지입니다. 첫 번째, 내 진짜 자산을 다시 계산해 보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집이 있으니 나는 괜찮아. 하지만 그건 종이 위의 숫자일 뿐입니다. 집을 팔지 않는 한 그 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진짜 자산은 지금 당장 생활비로 쓸 수 있는 돈입니다. 즉, 통장에 있는 현금, 연금, 그리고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이 노후의 실질 자산이죠. 이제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매달 쓰는 생활비는 얼마인지, 고정지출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연금이 얼마 들어오는지 이 세 가지를 딱 비교해보면 나는 지금 버틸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준비가 더 필요한 사람인지 금방 보입니다. 이걸 알아야 진짜 대책이 세워집니다. 남의 통계보다 내 숫자부터 아는 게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퇴직금을 나눠받는 습관으로 바꾸기. 퇴직할 때 한 번에 큰 돈을 받으면 마음이 든든하죠. 하지만 그 돈은 금방 사라집니다. 자식 결혼비, 빚 갚기, 부모님 요양비로 흘러가죠. 한 번에 받으면 세금도 큽니다. 퇴직금에 붙는 세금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연금형으로 나눠서 받는 방식을 선택하면 세금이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즉, 받는 기간이 길수록 내 돈이 오래 살아남는 것입니다. 요즘은 IRP, 개인형 퇴직연금 같은 제도가 잘 되어 있어서 한 번에 받지 않고 나누어 받는 게 가능합니다. 이건 단순한 금융 팁이 아니라 내 노후의 수명 연장 전략입니다. 세 번째, 작게라도 꾸준히 불리는 연습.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재테크냐. 하지만 지금이야말로 수익보다 유지가 중요한 때입니다. 적금처럼 안전한 상품도 좋지만 요즘은 시니어를 위한 저위험 투자 상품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일정 금액을 자동이체로 넣는 연금저축 계좌는 세금 공제도 되고 복리 효과도 있습니다. 큰 돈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매달 일정액을 넣는 습관 하나가 불안감을 줄이는 가장 큰 심리적 방패가 됩니다. 돈이 많아서 안심되는 게 아니라 내가 매달 관리하고 있다는 느낌이 진짜 안정감을 줍니다. 네 번째, 지출 다이어트를 현실적으로 하기. 많은 분들이 은퇴 후 가장 크게 놀라는 게 있습니다. 생각보다 돈이 빨리 줄어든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예전의 소비 습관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이죠. 밖에서 커피를 사 마시던 습관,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는 각종 구독료, 필요 없는 보험, 그런 것들이 매달 통장을 비웁니다. 이제는 전략이 아니라 구조조정이 필요합니다. 가계부를 다시 써보세요. 한 달 지출 중 없어도 되는 고정비만 줄여도 생활비가 20%는 줄어듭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아끼는 돈보다 더 중요한 건 지켜내는 돈입니다. 누구에게 빌려주는 순간 그 돈은 내 것이 아닙니다. 노후의 돈은 빌려주는 게 아니라 지켜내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마음의 기준을 바꾸기. 이건 돈보다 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늘 남과 비교하면서 불안해합니다. 남들은 다 집도 있고 연금도 많다는데 그 생각이 하루를 무겁게 만듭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나는 내 삶의 속도로 잘 살고 있나? 이 질문 하나입니다.
평균 2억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행복한 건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돈이 있어도 외롭고 불안하다고 말합니다. 행복은 숫자가 아니라 균형입니다. 몸, 마음, 돈. 이 세 가지가 비슷한 속도로 흘러갈 때 비로소 평온한 노후가 시작됩니다. 내가 가진 돈이 많지 않아도 건강 있고 작은 일거리라도 있다면 그건 이미 든든한 자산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의 인생은 누군가를 위해 살아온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부터의 인생은 나를 위해 써야 하는 시간입니다. 노후 준비의 핵심은 남보다 빨리 모으는 게 아니라 내가 쓸 돈을 내 손에 남기는 것입니다. 이제는 평균보다 현실을 보세요. 그 현실 안에서 내가 지킬 수 있는 걸 정리하고 그걸 꾸준히 이어가면 됩니다. 돈이 많은 사람보다 끝까지 자기 돈을 지킨 사람이 진짜 노후의 승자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퇴직금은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지금 막 시작하려고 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 이야기가 또 다른 사람의 노후를 바꾸는 현실적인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진짜 현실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